이것도 이거 지역마다 다 다른 거 알아요? 이름? 퐁퐁. 저희는 퐁퐁이었어요. 그죠? 끌라. 아, 뭐야! <laughs> 아니, 뭐 하는데 벌써?
동전을 먹어야 돼.
아, 높이 뛰고 그런 게 아니야?
이렇게.
슈퍼마리오처럼 커졌어. 아니, 진짜 높이 올라가, 이거. 와! 최고 높이까지 있어. 아! Yes! 옆으로 가! 아! 커져라! 커져라! 룰루! 커져라! 나 집에 가야 될 것 같아.
와.
내가 이겼지? 아.
아니요, 유라님 졌어요.
졌어요?